영실 탐방로는 현 위치에서 이 점
미터가 아니네. 미터라고 들었는데? 한 사람당 오천 원이라는데? 원래 미터 아닌가? 어, 나 미터인 줄 알아. 원래 택시 탈 생각하고 있었는데 개당 요금이 아니고 한 사람당 요금이에요?
음.
원래 얼만데요?
한 팀만 저기 할 때는 올라갈 때 만 원 받아요, 저기.
한 명이 기준이요?
한 팀, 한 팀.
한 팀.
가족이나 한 팀 할 때는 만 원 받고, 합승할 때는 오천 원 받고 그래요.
네. 네. 합승할 때 인당 오천 원이요?
네. 재작년까지 칠천 원 받다가.
아니, 택시가 인당 오천 원이었는데 이게 맞나? 너무하네. 너무 비싼데? 원래 이 정도인가? 왜 미터? 그치? 아씨, 봐봐. 불법 운행 택시를 신고해달라는데 미터기 사용해야 된다는데? 어. 택시를 아마 사기를 맞은 것 같아. 이게 너무하네.